올해 독감 백신 4가가 사라졌다. 왜 갑자기 3가로 바뀐 걸까? 독감 대유행, 이미 전국에 유행주의보 발령. 그런데 올해 무료 접종이 4가가 아니라 3가라고? 예전엔 4가 맞으라더니 왜 갑자기 바뀐 걸까? 독감은 감기와 다르게 고열 몸살 동반. 백신은 WHO가 매년 조합을 새로 결정. 3가 백신은 A형 2종 B형 1종. 4가 백신은 여기에 B형 야마가타가 추가된 형태. 그런데 야마가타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서 사라졌다. 국내 2019년 이후 검출 영검. 국외도 2020년 이후 미검출. 코로나 시기 방역 강화로 사실상 소멸 추정. 그래서 WHO가 3가 권고. 한국도 올해부터 국가접종 3가로 전환. 미국도 이미 3가 전환. 일본, 대만, 영국도 올해부터 변경. 질병청 3가와 4가의 면역 효과 차이 없다. 독감 백신은 감염 70에서 90% 예방 효과. 코로나 백신과 동시 접종 가능. 접종 2주 뒤부터 면역 형성. 전문가들 감염 증상 합병증 모두 줄여준다. 여러분은 3가 전환 어떻게 생각하나요? 올해 독감 백신 맞을 계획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두 건강한 겨울 보내요.